두꺼운 면 이에케. 다른 이에케보다는 냄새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. 야, 이에케라는 게 진하고 그 짠맛으로 먹잖아. 있기는 있거든?
음.
얘 되게 얕아. 근데 깊이가 너무 세니까 너무 맛있게 들어.
향은 약한데 육수의 깊이가.
육수의 깊이가 너무 세. 내가 갔던 이에케 라멘 중에 제일 깔끔한 것 같아. 막 찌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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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없어. 딱 부드럽게 했는데 깊이가 우와 밑에 있어, 라면이. 우와. 여러분, 여러분 딴 데 가지 마세요. 여기 와세요. 딴 데 가지 마세요. 여기 와. 지바야 너무